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유나입니다. 최근 뉴스를 통해서 굉장히 좀 화제가 되고 있고 또 예민하고 굉장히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는 주제가 있는데요. 바로 이제 김정은과 트럼프에 관련된 거고 또 김정은의 그 핵과 관련된 겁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주제에 관심이 있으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사실 이제 북한에서 내려오신 분들은 이런 주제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관심 있게 보는 게 뭐냐면 북한의 그 달라지는 군에 대한 거죠. 그리고 군 역량이 계속해서 이제 강화되고 이런 것들인데, 그러면 우리는 왜 이런 걸 신경 써야 되냐면 우린 한반도는 어차피 지금 북한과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한반도 안보 상황을 긴장시킬 수 있는 사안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국민들이 깨어서 알고 있어야 되고, 또 정치하는 분들이 이러한 정책을 만들어낼 때 국민들이 이걸 알고 있어야 잘못된 길로 가는지 아니면 제대로 된 길로 지금 방향을 잡고 있는 것인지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굉장히 좀 저는 이걸 보면서 걱정스러운 게 하나가 뭐였냐면 북한의 핵을 인정해준다는 그 얘기인 거거든요. 핵무장을 인정해줘야 된다. 그리고 이제 뭐 핵 동결로 이렇게 가야 된다. 결국은 이렇게 되면 이제 두 나라로 인정을 하자 이거거든요. 근데 김정은이 지금 원하는 게 그거잖아요. 두 나라로 가자. 이젠 두 국가론을 2023년 12월에 들고 나왔는데 지금 김정은이 하는 행보를 보면요, 계속해서 지금 꾸준합니다. 대한민국과 대화 안 하겠다. 대한민국과 협상할 마음 없다. 그러니까 통미봉남의 이 속내를 서스럼 없이 지금 드러내거든요. 김여정도 마찬가지고. 저번에 이제 열병식에 가서 김정은이 완전히 뭐 어찌 보면 그 강대국들 사이에 핵강국들 아닙니까 다. 그 사이에 당당하게 어찌 보면 핵을 가진 그 어떠한 나라의 지도자처럼 이렇게 탁 등장을 해가지고 아주 얻어가는 게 많았던 그런 열병식 참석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그 핵을 인정해주는 듯한 발언들을 많이 하고 있었잖아요. 그동안도 뭐라 그랬죠? 저번에 그 북한은 사실상 핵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Nuclear weapon이라고 했나요? 그 nuclear를 가지고 있는 것이다. 이러면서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위험한 발언들을 한 뭐 서너 번 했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하는데, 그 김정은이 지금 원하는 게 그렇게 해서 두 국가로 가자는 거거든요. 두 국가로 가서 그 다음에 이제 자기네들이 그 핵 동결만 해주면 그 다음엔 대북 제재 풀면 결국은 김정은이 원하는 큰 그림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핵도 가지고 경제도 이제 대북 제재가 해제가 되면 경제도 살릴 수 있고, 결국은 경제도 잡고 핵도 가지게 되면 김정은이 원하는 큰 그림에 들어가 있는 거는 지금 다 가진 거거든요. 근데 이 핵동결로 만약에 갈 경우에 지금 비핵화를 이제는 말하지 말라 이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굉장히 좀 이제 뭔가 합리적으로 그쪽으로 이렇게 좀 다 끌려가는 것 같아요. 미국도 한국도 마찬가지로. 김정은이 원하는 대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아요. 핵동결로 해주면 뭐 미국과 트럼프 대통령과도 그동안 만났던 만남에 있어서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다. 뭐 만날 의향이 있다. 대화할 의향이 있다. 하지만 대한민국과는 대화할 마음이 없다. 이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미국과 직접 대화를 해서 핵동결로만 해주면, 그리고 비핵화 얘기 들고 나오면 안 만나겠다. 아, 너무 뻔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되면요, 여러분, 이게 어떤 일이냐. 닭 쫓던 개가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되는 거예요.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된다고 그러죠. 결국은 이때까지 우리가 계속 비핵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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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핵화. 비핵화도 그냥 비핵화였습니까? 무슨 CVID, 되돌릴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이러한 비핵화를 요구를 했었잖아요, 우리가. 근데 이젠 이거를 내려놓고 뭐 뉴스를 보니까 이제는 북한의 대북 정책에 있어서도 다시 설계를 해야 되고 다시 얘기해봐야 된다, 다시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뭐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저번에 어제자였나요? 제가 뉴스를 보니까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 북한이 지금 우라늄이 지금 그 핵탄두를 100기를 만들 수 있는 용량을 비축해놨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더라고요. 아니, 그걸 알고 있으면서 참 저는 좀 여러분 이게 아이러니해요. 이렇게 그럼 북한이 그냥 저렇게 핵을 가지도록 계속 놔둬야 되는 건지. 그리고 뭐 저번에 미국도 보니까 뭐 솔레마니 사령관도 뭐 차 타고 가는 거 그냥 그 사람만 쏙 타격해가지고 없애버리고, 이번에 이스라엘도 보니까 정밀 타격해가지고 누워 자고 있는 사람 벽을 뚫고 들어가서 그 침대에 누워 있는 사람을 보니까 그런 식으로 아주 제거를 해버리던데, 아니 이거 김정은은 제거를 안 하는 건지 못 하는 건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거 볼 때마다. 그러면 결국은 북한이 원하는 거 다 주고 대한민국은 도대체 뭘 얻는 겁니까? 그렇게 되면 지금 북한은 군사적으로 봤을 때 핵을 가지고 있으면 어쩔 수 없이 핵강국 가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는 또다시 핵무장에 대한 얘기를 들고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 위에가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도와 파키스탄 같은 경우가 지금 그런 경우잖아요. 인도가 핵을 가지고 있으니까 파키스탄이 우리도 가져야 된다. 핵 위협이 있다. 도대체 우리나라는 이런 것들을 왜 어필을 안 하고 북한이 저 지경이 되도록 우리는 핵을 만들어 놓지도 않고 이렇게 이 지경이 됐나.
어떤 분들은 뭐 핵을 만들지 않아도 된다, 뭐 미국이 뭐 핵을 해서 동원해서 뭐 지켜준다 그러는데, 뭐 트럼프 대통령을 봐서는 지켜줄 것 같지도 않아요. 뭐 관세 협상 막 이런 것도 막 그냥 무자비하게 때리는 거 보면, 솔직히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에 와서 내 아이를 낳고 대한민국에서 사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저희는 대한민국 국민이란 말이죠. 그럼 대한민국의 안보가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저렇게 북한에서 저렇게 핵을 만들어 놓고 계속해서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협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어떻게 합니까? 푸틴 대통령하고 정말 뭐 샤바샤바 해가지고 남의 집 귀한 아들들 파병 내보내놓고 그거 돈 받아가지고 싹 다 그런 식으로 무인 정찰기, 그다음에 핵 만드는 거 이런 데다 지금 더 돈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대한민국은 이럴 때 뭘 해야 되죠? 저는 여기서 궁금해지는 겁니다. 도대체 대한민국이 이럴 때 뭘 할 수 있나? 진짜 뭘 할 수 있나? 뭘 해야 하나? 정말 뭐 물론 많은 전문가들이 이런 것들 대비해서 우리도 가만히 있진 않겠죠. 많은 걸 준비해 놓고 있고 설계도 해놓고 계획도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 국민들이 이런 그 심각성, 문제점에 대해서 알고 있고 인지하고 있어야 정치하는 분들에게 그런 걸 요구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북한 같은 경우는 12,000명이 파병을 나가서 한 600명 정도 뭐 사상자가 나왔다고 하는데, 그럼 그 나머지는 지금 실전 경험을 갖춘, 정말 언제 전쟁에 투입돼도 살 수 있는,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베트남전에 참전했기 때문에 참전 경험이 있지만 사실은 그건 과거의 전쟁이고 지금은 차세대 전쟁이란 말이죠. 얘네들 처음에 드론이 날라오니까 그거 어떻게 할 줄 몰라가지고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얘네들이 싸우는 방법을 알아가지고 쿠르스크 지역에서 엄청 잘 싸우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북한에다가 3만 명을 더 요구했다는데 푸틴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북러 관계의 그 군사 동맹이 더 강화되고, 군사 동맹만 강화되는 게 아니라 실전 경험을 갖춘 10,000명이 넘는 군인들이 다시 이제 북한으로 돌아올 경우에 북한 군인들을 싹 다 그런 식으로 훈련을 시킬 것이고, 지금까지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태도로 북한을 대해왔냐면요, 제가 대한민국에 와서 보니까 이러한 태도가 있더라고요. 북한은 못한다. 저거는 거지들이어가지고 저 뭘 할 수 있겠냐, 이런 식으로 이제 안일하게 대처해 왔거든요. 근데 결국은 아, 북한이 어떻게 ICBM을 만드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계속 그랬잖아요. 우리는 계속 말도 안 된다. 근데 그러한 거철덩어리라도 날아가지 않습니까? 그런 거철덩어리가 날아가서 한반도를 위협하고 있잖아요. 근데 왜 자꾸 안일하게, 아, 어차피 안 돼. 저거 어차피 못 날아가는 거야. 저거 어차피 성능 떨어져. 성능 떨어지면 어때요? 걔네는 어차피 정밀 타격 안 하고 그 정말 수많은 그냥 대한민국 국민들의 사상자가 나더라도 그냥 무자비하게 떨어뜨릴 거예요. 그런 인간의 생과 사에 대한 도덕적인 가치가 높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정밀 타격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런 그 정권의 그 어떻게 보면 종사하는 그런 사람들만 제거하느라고 그런 정밀 타격이 필요한 건데 북한 그런 거 상관 안 해요. 아니 자기 자국민도 굶겨 죽이면서 핵을 택하는 것인데 뭐 다른 나라 뭐 국민 생명까지도 안전까지도 신경 쓰겠습니까? 그거는 정말 우리가 너무 많은 걸 북한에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북한을 아직까지도 정상적인 사고로 봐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아 이거 지금 이런 지금 또 핵동결 막 이런 얘기가 나오지 하니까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 걱정스러워요. 우리가 이때까지 미국의 말을 들으면서 또 유엔의 말을 들으면서 하지 말라는 거 안 했죠. 예, 하지 말라는 거 안 했고 표면적으로는 안 했죠. 뭐 뒤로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잘 모르는데 저도 그냥 제가 아는 것만큼만 얘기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표면적으로 지금 우리는 뭐 핵을 가지고 있지 않고 지금 북한 같은 경우는 뭐 정동영 통일부 장관 말로는 뭐 100기를 만들 수 있다는데 탄두를. 그렇게 될 경우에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저들은 국민의 생명과 핵과 바꾼 정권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음만 먹으면 계속 만들어내겠죠. 수많은 사람들 죽이면서 쿠르스크 지역에다가 남의 집 귀한 아들도 내보내서 그 목숨값으로 돈 받아가지고 또 핵 개발에다가 쳐놓고 또 뭐 무인기 개발하고 막 이렇게 하겠죠. 여러분 저는 요즘에 뉴스를 볼 때마다 정말 심히 걱정스럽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는 뭐 두 국가로 가자 뭐 이런 여론들이 막 나오는 걸 보면서 와 이거 이렇게 되면 헌법도 고쳐야 되는 건가? 왜냐면 헌법 제3조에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하고 부속도서로 한다. 그러면 헌법도 좀 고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거 보니까 너무 안타깝고 그래서 저는 시청자 여러분들과 이런 내용을 좀 허심탄회하게 해보고 싶었어요. 왜냐면 우리 구독자분들도 꽤 많이 되시니까 여러분들의 여론이 어찌 보면 대한민국의 여론을 좀 어느 정도 보여주고 반영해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 이제는 정말 비핵화라는 단어가 없어지는 거 아닌가. 그렇게 되면 북한은 정말 자기네들이 원하는 핵도 가지고 대북 제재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풀어준다면 그래서 뭐 진짜 트럼프 대통령이 말했듯이 북한의 강원도에다 갖다가 트럼프 타워를 짓고 뭐 더 관광도시를 짓고 이런 미국 자본이 들어가게 되면 이게 도대체 무슨 어떤 일이 일어나려는 건가. 솔직히 좀 많이 여러분 뭐라고 해야 될까? 생각이 많아진다고 해야 될까요? 예, 그래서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과 이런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은 저희 선생님이시니까 예, 여러분들의 허심탄회한 생각과 여러 가지 이런 그 뭐 지식들, 아이디어들 이런 것들 좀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비핵화, 두국가론 예, 그리고 핵동결 이런 얘기들 가지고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 더 밝은 얼굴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환절기니까요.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 예방주사 꼭 맞으시고 건강에 유의하는 그런 또 건강한 계절 보내시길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